이번 영상은 기저핵이라고 우리가 그 조현병 양성 증상에서 얘기하는 nucleus accumbens, 측좌핵이라는 부분의 위치를 정확하게 좀 알려고 공부를 해봤습니다. 측좌핵이라는 것은 우리 뇌를 이렇게 보면은 이쪽이 이제 앞 이마가 되고 여기가 뒤통수, 소뇌가 될 겁니다. 그러면 그 뇌 속 안에 있는 그 기저핵이라고 합니다. Basal ganglia라는 이 여러 부분들의 집합체를 얘기를 하는데, 거기에 이렇게 그 양쪽에 앞쪽 부분에 이렇게 있는 부분을 우리는 nucleus accumbens라고 합니다. 마치 그 더듬이와 같이 더듬이 같은 위치에 있습니다. 그 function MRI 같은 걸 찍어 보면은 여기가 이제 눈이 있는 부분이고, 측면에서 봤을 때에 우리 관자놀이 있는데 쪽 안에 여기 부분, 또 뒤에서 봤을 때는 양쪽에 이렇게 양쪽에 보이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정면으로 봤을 때는 눈 앞에 앞 이마 이렇게 있는데 양쪽으로 있게 됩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위에서 봤을 때는 여기에 이제 그 시상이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. 달걀 모양 같이 우리가 알이 두 개가 있고, 그 다음에 여기에 그 창백핵이라고 pallidum이라는 창백핵이 있고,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putamen이라는 것이 있습니다. 여기에. 그 다음에 caudate라는 부분도 이렇게 앞에 있습니다. 자세히 보면은 그 안쪽으로, 이 바깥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와서 보면은 아까 caudate라는 게 이렇게 뭐 이어폰 비슷하게도 생겼고, 그 중에 그 앞쪽에 이렇게 nucleus accumbens라는 측좌핵이 있습니다. 그 속 안에는 globus pallidus external이라는 게 있고 internal, 안쪽에 있는 거, 바깥쪽에 있는 거. 그 다음에 이 안에 이제 시상이 있습니다. 시상, thalamus라는 시상이 있고, 여기가 이제 편도체가 되겠고, 뭐 안에는 이렇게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보면은 우리가 nucleus accumbens 측좌핵이라고 그러고, 이렇게 돼 있는 게 caudate를 우리나라 말로 미상핵, 그러니까 미상핵의 머리 부분, 미상핵의 꼬리 부분, 그다음에 여기 편도체, 예. 그 다음에 이 조가비핵이라고 그러는데 아까 putamen 바깥에서 이제 봤을 때는 이렇게 돼 있고 그 안쪽에 이제 internus, external, internal, 외부 하고 internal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뇌실같이 이렇게 비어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 Lateral ventricle이라고 그래가지고 측뇌실, 측뇌실이라고 얘기를 하고요. 여기에 이제 해마가 이쪽 부분에 있겠죠. 여기서는 안 나왔지만. 그래서 우리가 그 이제 대부분 이제 이렇게 그 측면도를 갖고 얘기를 하는데 중뇌의 이 복측 피개 영역 ventral tegmental area라는 이 부분에서 요 보라색이 이제 도파민이 나가는 데가 편도체, 그 다음에 nucleus accumbens, 측좌핵, 그 다음에 이제 prefrontal cortex, 전전두엽으로 이렇게 도파민이 이렇게 나가게 되고, 그거 관련해서 여기에서는 이제 glutamate가 신호를 보내게 돼 있습니다. 또 prefrontal cortex에서는 또 다시 이 nucleus accumbens로 저번에 만화로 이제 설명을 드렸는데 glutamate를 보내면은 도파민과 glutamate를 서로 양을 재서 더 이상 보내지 마라 하는 쪽이 될 것이고, 또 마찬가지로 prefrontal cortex는 이제 ventral tegmental area로 보내지 마라 하는 신호들을 이렇게 보내게 상호작용을 하고 있습니다. 더욱이 담배를 많이 피면은 이 ventral tegmental area에 니코틴 수용체가 있습니다. 니코틴 수용체를 자극을 시켜가지고 여기서 빨리 도파민을 더 보내라, 더 보내라 하는 신호를 trigger하는 그런 기전을 가지고 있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